안녕하세요, 해피윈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제 미니패스 보시면 날짜가 30일 후 종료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이 대략 한 달 정도 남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다음 시즌이 이제 6.3인데 6.3 시즌 때 어떤 스킨들이 나오는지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경로로 소문, 루머, 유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확실하진 않지만, 확정은 아니지만 얼추 이런 소문들이 대부분 맞거든요. 네. 약간 시기상에 살짝 이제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챔피언 한두 개 이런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맞습니다. 그래서 와리 카페에 로옹님이 잘 정리해 두신 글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지금 외국에서 유출된 크리에이터들의 영상이랑 비교해 봤을 때 거의 맞는 내용인 것 같아요. 오늘은 요거 좀 정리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같이 보시죠. 그냥 뉴스 보듯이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요, 와리 6.2, 6.3 스킨 출시 루머 로옹님이 작성하셨고, 하나씩 보면 명필은 다들 알고 계시죠? 캐릭터 스킨 감정표현 추가가 되는 것 같고, 재해기사 모데카이저가 나온다는데 이건 날짜가 언제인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마 재해기사 모데카이저는 나온다고 하면 전리품에서 신화급으로 나오겠죠? 6.3 패치 10월 23, 24일로 추정. 그쵸? 자, 다음 6.4 와일드 패스는 백스, 6.3 미니 패스는 저항군 제이스. 요즘 시스템이 와일드 패스는 2달, 미니 패스는 한 달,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19시즌이죠 벌써. 랭크 보상 스킨은 닐라. 6.3 출시 예정 챔피언은 렐, 니달리, 코그모 요렇게인데, 일단 니달리가 제일 먼저 나오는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유출이 됐기 때문에 이 영혼의 꽃, 영꽃 스킨이죠. 킨드, 니달리, 카르마, 리신 요렇게 여기에 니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 달 6.3 패치 될 때 니달리 나오면서 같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제가 좀 조사해본 바로는 카르마가 전설급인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다음 6.3 시즌에 이제 나올 걸로 예상되는 일부 챔피언들인 것 같아요. 전부는 아닌 것 같고, 하나씩 보면 트루 데미지, 야스오, 아칼리, 에코. 아마 여기에 더 추가될 겁니다. 3개만 나올 것 같진 않고, 산수화, 코그모, 나르, 피즈. 이것도 역시 신챔 코그모가 있죠? 그럼 여기에 이렇게 3개만 딱 나오는 게 아니라 한두 개 더 추가되겠죠. 별수호자. 별수호자 나오는데 여긴 또 신챔 렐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카이사, 기존에 있던 카이사가 이제 신화급으로 또 나오나 보죠? 요거 별수호자 이제 전설급이 있는데 이게 이제 신화급으로 나오나 봐요.
그 다음에 뽀삐 별수호자, 이거 좀 어떻게 나올지 기대되는데, 일단 별수호자 친구들은 대부분 다 교복이 약간 세일러문 재질 아니겠습니까? 분명 여기에 추가되는 챔피언 있을 겁니다. 그리고 크로마 전파단 트위치 신지드, 이것도 크로마 전파단 두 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몇 개 더 추가되겠죠. 크로마 전파단이 약간 페인트 칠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트위치 신지드, 또 페인트 칠할 애들이 누가 있지? 막 이렇게 못생긴 애들만 나오네요. <laughs> 동물특공대, 제리, 그부, 나미, 그웬. 그웬은 두 가지 나오나봐요. 일반이랑 신화급까지. 프로게이머 콜라보, 메카 아트록스, 은하계 제드 신화급. 이건 프로게이머랑 예전에 그 노바 스킨처럼 뭔가 프로게이머랑 콜라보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메카 아트록스랑 은하계 제드는 다 있잖아요. 메카 아트록스 있고, 은하계 학살자 제드 이것도 있는데, 이거를 뭔가 프로게이머랑 콜라보를 해서 등급 높은 신화급으로 더 멋있게 나오나봐요. 메카 아트록스가 굉장히 기대되네요. 자, 그 다음에 아틀란티스 스킨인데 이건 새롭게 출시되는 시리즈 같아요. 판테온, 케일, 쓰레쉬, 미포, 모르가나. 모르가나도 두 개 나오나 봅니다. 서사급이랑 신화급. 딱 느낌 봐서는 판테온이나 케일 둘 중에 하나가 전설급일 것 같고, 아틀란티스 저 시리즈는 저대로 그냥 다 나올 것 같아요. 네, 월즈 스킨 자르반 특별한 게 또 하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래 좀 가능성이 낮다라고 또 추가를 해놓으셨는데, 전투여왕 그웬, 별수호자, 뽀삐 닐라. 뽀삐가 좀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날씬한 뽀삐가 나오나? <laughs> 요정왕국, 밀리오 카르마 이즈리얼, 악의 여단, 아리 나미 애쉬, 이렇게 더 추가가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가장 중요한 거가 있습니다. 자, 등급별로 보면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초월급의 악마 재령사 요네가 있죠. 올해도 역시 초월급이 추가되는데 지금 유출된 바로는 초월급 챔피언이 징크스라고 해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비싼 스킨, 이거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11월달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특등 에디션 징크스 뿌리더니 이번엔 이제 초월급 징크스까지. 컨셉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징크스 유저분들은 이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한 달 남은 시즌, 모두들 행복와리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유용한 정보 뭔가가 나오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해피윈 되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